이제 도로의 무법자는 안 돼요, 안 돼!
범칙금, 과태료, 벌점 주의. 오. 천천히 안전하게.
이제부턴 정신 바짝 차리고 봐야 할 도로교통법, 전동 킥보드 이용과 안전속도 5030에 대한 팩트체크 들어갑니다. 보행자와 운전자 모두의 안전을 위한 첫걸음, 다름 아닌 도로교통법 준수겠죠. 수시로 바뀌는 정보 확인을 위해 안동경찰서 교통센터부터 찾았습니다.
여러분, 도로교통법 안전을 위해서 매번 체크해야 되잖아요. 이 안전을 도와줄 전문가분 어디 계세요?
네, 여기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안동경찰서 교통관리계 임지연 순경입니다.
임지연 순경과 함께 현장으로 출동! 지극히 평범한 주택가 인근 도로, 이곳에 자주 출몰한다는 그것의 정체는 전동 킥보드!
전동 킥보드 만 13세 이상이면 누구나 탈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네, 이제부턴 아닙니다. 개인형 이동장치 PM에 속하는 전동 킥보드는 이전에는 만 13세 이상이면 누구나 이용이 가능했지만 지난 5월 13일부터는 원동기 장치 면허 이상 소유자만 운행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 면허가 만 16세 이상부터 취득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나이 이하에 해당하는 운전자분들은 운행을 할 수 없다는 뜻이죠.
사실 그동안 헬멧을 착용하지 않은 채 운행하거나 인도 위를 달리는 전동 킥보드 자주 목격되곤 했는데요. 강화된 규정은 보행자 절대 안전주의를 외치고 있다는 점. 6월 중순부터는 실질적으로 범칙금이나 과태료가 부과되는 강력 단속에 들어간다는 사실. 그렇다면 위반 시 받게 될 범칙금 알아볼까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전동 킥보드 이용 시 부과되는 범칙금과 과태료 얼마일까요? 첫 번째, 무면허 운전은
범칙금 10만 원,
2인 이상 탑승 시
운행자에게 범칙금 4만 원,
오, 안전모, 헬멧을 쓰지 않았어요.
범칙금 2만 원,
아이고, 음주운전인가요?
범칙금 10만 원, 측정 불응 시 범칙금 13만 원.
꼭 기억하세요.
그 외 인도 주행 시 범칙금 3만 원, 어린이의 전동장치 이용은 보호자에게 과태료 10만 원이 부과된다는 것도 명심하세요.
개인 이동형 장치를 이용할 때는요, 좀 더 세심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안전한 이용은
나부터 시작해주세요.
계속해서 알아볼 정보는 안전속도 5030, 올해 4월부터 전면 시행에 들어갔는데 주택가 등 이면 도로는 시속 30km 이하, 일반 도로는 시속 50km 이하로 제한 속도를 낮췄습니다.
안전속도 5030 시행한 지 벌써 한 달 반이 지났는데요. 참 많은 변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일부 구간은 60km도 있어요. 이거 어떻게 가야 되죠?
네, 기본은 시속 50에서 30km로 낮아진 것이 맞는데 이제 통행량이 많아서 충분한 소통 확보가 필요한 곳은 60km인 곳도 있기 때문에 주변에 있는 교통 표지판을 잘 확인해 보시고 다니셔야 됩니다.
안전속도 5030은 세계보건기구에서 권고한 내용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교통대책인데요. 실제로 전 세계 47개국에서 이미 시행하고 있단 말씀. 무엇보다 대부분의 나라들이 교통사고 사망자 수를 크게 줄이는 효과를 봤다는 거죠. 여기에 플러스 안전속도 5030과 더불어 초과속 운행에 대한 처벌도 더 강력해졌습니다. 어떻게 달라졌는지 꼼꼼히 짚어드릴게요.
속도별로 범칙금과 벌점이 다른데 정리 한번 해주시죠.
네, 20km 이하 초과로 운전을 했을 경우에는 범칙금 3만 원이 부과가 되고요. 20km 초과 40km 이하로 초과를 하셨을 경우에는 범칙금 6만 원에 벌점 15점이 부과됩니다. 그리고 3회 이상 100km 초과 운전을 하셨을 경우에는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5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고 운전면허가 취소가 됩니다.
지난해 말 처벌이 강화됐지만 아직 모르고 있는 운전자가 대부분. 초과속 운전에 대한 형사처벌 제도가 도입된 만큼 이제 과속 운전은 무조건 피하는 게 상책 아닐까요?
베테랑 운전자도 헷갈리는 교통정보 바로알기. 오늘 어떻게 도움 되셨나요? 자, 끝으로 운전자분들에게 한 말씀 더 해주신다면요.
안전속도 5030의 정책으로 운전하시는데 다소 답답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운전자도 차에서 내리면 보행자가 되기 때문에 나와 가족의 안전을 위해서라도 변경된 속도를 잘 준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전동 킥보드는 편리하면서도 안전하게 이용하기 위해서 안전수칙을 잘 지켜서 안전하게 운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백문이 불여 실천, 100번 말보단 역시 한 번의 실천이 더 뿌듯한 것 아시죠? 알고 있어도 자꾸만 헷갈리는 도로교통법, 아는 법도 다시 확인해서 도로 위 안전지킴이가 돼주세요. 불만은 잠시지만 안전은 오래갑니다.
안전속도는 50, 전동 킥보드는
30 더 안전하게
똑똑하게 기억해서 도로 위 안전을 지켜주세요.
실천하는 운전자가
더 아름답습니다.